안녕하세요, 구독자님. 이번 주도 어김없이 저희 채널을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 공간을 통해 매주 기운을 읽고 흐름을 분석하며 구독자님과 함께 당첨이라는 하나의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음에 늘 감사한 마음입니다. 로또는 단순한 숫자 맞추기가 아닙니다. 숫자 너머에는 보이지 않는 기운의 흐름이 존재하고 그 흐름은 우리의 삶과 생각, 그리고 공간 속 기운들과 깊이 연결되어 있죠. 저희 채널은 매주 명리학과 오행, 풍수지리, 그리고 누적된 통계를 융합하여 그 숨은 흐름을 함께 풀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회차는 1189회, 추첨일은 9월 13일입니다. 이 날짜 속에도 나름의 에너지적 상징과 흐름이 담겨 있고 그 속에서 다시 한번 숫자의 언어로 말하는 우주의 메시지를 읽어가 보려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기운의 흐름부터 최근 10주간의 번호 통계, 꼭 비켜가야 할 강력제외수 4가지 그리고 복을 부르는 풍수 인테리어 팁까지 구독자님이 필요하신 정보를 모두 담아드릴 예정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혹시 영상 도중 이 숫자가 끌린다 싶은 순간이 있다면 그건 우주의 미세한 신호일 수도 있어요. 절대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그 흐름을 꼭 마음속에 담아두시길 바랍니다. 그럼 본격적인 분석 시작해볼까요? 로또는 단순한 운만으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겉으론 무작위로 보이는 숫자들의 나열이지만 그 이면에는 우주의 기운, 시간의 흐름, 그리고 인간의 운명 에너지가 얽혀있는 복합적인 흐름이 존재합니다. 저희 채널은 이 흐름을 명확히 읽어내기 위해 명리학의 오행, 간지, 풍수지리, 그리고 통계학적 분석까지 총체적으로 융합한 특별한 분석 방법을 사용합니다. 명리학에서는 숫자 하나하나에도 기운이 존재한다고 봅니다. 또한 풍수에서는 방위의 흐름과 계절의 기운, 그리고 날짜의 기운까지도 중요한 요소로 여깁니다. 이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기운을 읽고 거기에 누적 통계 데이터를 결합해 지금 이 시점에서 유의미한 번호를 도출해내는 것이 저희 분석의 핵심입니다. 결과적으로 우리가 다루는 로또 번호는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그 안에는 구독자님의 삶의 기운과 연결된 방향성, 그리고 우주의 흐름과 만나는 타이밍이 담겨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2025년 9월 13일 1189회차 로또가 열리는 그날의 날짜 속엔 어떤 기운이 흐르고 있을까요? 1189회 로또 추첨일인 2025년 9월 13일은 음력 기준으로 무자일입니다. 이날은 흙이 물을 억누르는 기운이 강하게 흐르며 월지에는 강한 금의 에너지, 그리고 연간에는 불의 기운까지 자리 잡고 있어 전체적으로 매우 강렬한 기운의 충돌과 균형 시도가 함께 일어나는 날입니다.
이러한 흐름은 단순한 조화가 아닌 긴장과 중재, 변화의 전환점으로 해석됩니다. 고요한 듯 격동이 감도는 날, 기운의 중심은 조율과 침착함, 그리고 내면의 단단함이 될 것입니다. 이날의 흐름에선 겉보다 속이 단단한 에너지가, 화려함보다는 묵직한 중심이 더 크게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숫자는 단순히 추첨된 결과를 넘어서 그 시기의 기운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와도 같습니다. 최근 10회차, 즉 1188회차부터 1179회차까지의 당첨 흐름을 대역별로 바라보면 어떤 숫자대가 살아 움직이고 있었는지를 분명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눈에 띄는 것은 20번대의 지속적인 강세 흐름입니다. 지난 10주 동안 거의 매회 한두 개 이상의 20번대 숫자가 등장했으며 특히 이 구간은 가장 꾸준하게 기운이 순환되는 구간으로 확인됩니다. 이는 마치 계절이 바뀌어도 일정하게 피는 풀잎처럼 강세와 약세 사이에서 안정적으로 중심을 잡아주는 흐름이라 볼 수 있습니다. 반면 40번대는 눈에 띄게 조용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전체 번호대 중에서도 가장 낮은 출현 비율을 기록했고, 이는 현재 이 숫자대가 에너지 조정기 혹은 휴식기에 접어든 상태임을 시사합니다. 물론 이러한 흐름은 영원히 지속되지 않고 종종 긴 정적 뒤에 반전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있으니 40번대를 완전히 배제하기보다 흐름의 전환점을 유의 깊게 바라봐야 할 시점입니다. 30번대는 다소 불균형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특정 회차에서 집중적으로 등장했다가 이후엔 전혀 모습을 보이지 않는 등 불규칙한 에너지 분포가 특징적이었습니다. 이는 기운이 모이는 지점과 흩어지는 지점이 명확히 나뉘는 과도기적 흐름으로 해석됩니다. 10번대와 한 자릿수 구간은 비교적 고르게 출현하면서 이번 시기의 기운이 전반적으로 낮은 구간의 숫자로 기울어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즉, 최근 10주 동안은 상승 에너지의 출발점이 낮은 숫자대에 형성되어 있었다는 것이 전체적인 통계 흐름으로 드러난 결론입니다. 숫자는 단지 조합이 아니라 그 시기마다 가장 강하게 작용하는 기운의 스냅샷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기의 사진은 분명히 20번대 중심의 안정, 40번대의 침묵, 그리고 중간 숫자대의 혼란과 재정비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로또 분석에서 제외수는 단순한 제외가 아닌 당첨 흐름에 적합하지 않은 기운을 피하려는 에너지 정돈 작업입니다. 숫자는 하나하나 각자의 파동을 가지고 있으며 그 파동이 현재 시기의 오행 기운과 어긋나거나 과포화된 경우 그 흐름은 자연스럽게 밀려나기 마련입니다. 이번 회차의 기운은 목과 화의 확산, 그리고 수기운의 침잠이라는 흐름을 중심에 두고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 제외수 15번은 수의 기운을 가진 숫자이며 감성과 흐름, 변화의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실제로 최근 10주 안에서도 1183회차에서 한 차례 정규 당첨 번호로 출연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그 한 번의 출연 이후 기운이 빠르게 빠져나갔다는 것입니다. 수기운은 기운의 전환기나 기점에서 강하게 작용하지만 지속적으로 흐름을 이어가긴 어렵습니다. 특히 현재처럼 화와 목의 기운이 점차 팽창하고 있는 시기엔 수의 기운은 기운의 대세를 거스르는 흐름이 되기 쉽습니다. 15번은 장기적으로 볼 때 특정 시점에서 갑자기 떠오르고 곧바로 흐름에서 사라지는 패턴을 자주 보입니다. 즉, 짧은 반짝임 후 다시 잠복하는 특징을 지녔다고 볼 수 있죠. 1183회차 출연 이후 바로 침묵으로 돌아선 점도 이번 회차에서 다시 등장할 확률이 낮다는 흐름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15번은 오행적 관점과 최근의 출연 주기 모두를 고려할 때 이번 회차에서는 잠시 비워두는 것이 기운의 흐름상 더 유리한 선택으로 판단됩니다. 두 번째 제외수 24번은 명리학적으로 음토의 기운을 지닌 숫자입니다. 토기운은 본래 중심을 잡고 조화를 이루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이 숫자는 중심으로 기능하기보다는 오히려 고립된 토성처럼 주변 기운과 단절된 채 단단히 굳어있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실제 통계 흐름을 보아도 24번은 과거 특정 회차에서 잠깐 등장했지만 이후 오랫동안 정적인 흐름 속에 머물렀습니다. 이런 흐름은 단순한 미출현이 아니라 기운이 완전히 굳어있어 움직이기 어려운 상황이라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더군다나 현재는 화기운과 목기운이 크게 확산되는 시기입니다. 토기운은 이 두 기운과 상극에 가까운 흐름을 형성하기 때문에 무조건 중심이라 보기보다 때로는 기운의 흐름을 막는 벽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즉, 24번은 이번 회차처럼 기운이 빠르게 전환되는 시기엔 변화를 거부하고 정체를 부르는 숫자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며 이로 인해 당첨 흐름에서는 제외되는 것이 보다 안정적입니다. 세 번째 제외수 32번은 명리학적으로 양금의 성질을 지닌 숫자입니다. 양금은 통찰력, 분리, 정리의 에너지를 담고 있으며 다른 기운들과 조화를 이루기보다는 자신만의 단단한 질서를 유지하려는 성향이 강합니다. 최근 10회차 중 1185회차에서 당첨 번호로 출연하긴 했지만 그 외 회차에서는 모습을 감추고 있습니다. 이는 숫자의 본질적인 기운이 당첨 흐름의 중심과는 비껴나 있는 상태임을 시사합니다. 특히 현재는 화와 목의 기운이 팽창하는 시기이며 양금의 기운은 이러한 흐름과 충돌하며 흡수되지 않는 고립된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당첨 번호로 한 차례 등장했다고 해서 바로 그 기운이 정규 흐름으로 전환되긴 어렵고 오히려 그 출현이 남은 에너지의 마지막 흔들림일 수 있습니다. 또한 과거 통계 흐름에서도 32번은 연속성보다는 단속적, 산발적 출현의 전형을 보여왔습니다. 이는 출현 후 금세 흐름에서 빠지고 다시 오랜 기간 침묵하는 불안정한 주기를 가진 숫자라는 뜻입니다. 이런 이유로 32번은 최근 당첨 번호로 한 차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번 회차처럼 명확한 흐름이 필요한 시점에선 다시 제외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금기운의 단절성과 고립성 그리고 순환에서 멀어진 위치는 현재 회차의 기운과 충돌할 확률이 높습니다. 마지막 제외수 45번은 로또 숫자 중 가장 끝자락에 위치한 상징적인 숫자입니다. 이는 단순한 숫자 순서 이상의 의미를 갖는데 명리학적 관점에서 보면 45번은 양금의 정점에 해당하며 완결, 정리, 종결이라는 흐름을 갖는 숫자입니다. 이러한 기운은 무언가를 마무리하고 닫는 흐름으로 작용하는데 지금처럼 기운이 새로운 방향으로 뻗어나가야 할 시점엔 오히려 이 마무리의 기운이 발목을 붙잡는 제동 에너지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 최근 10회차 흐름을 보면 45번은 전혀 출현하지 않았고 그 이전 회차들에서도 정기적인 등장 흐름이 거의 없습니다. 이는 단순히 쉬고 있는 게 아니라 숫자 자체의 에너지가 이미 소진되었거나 무거운 상태에 놓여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무거운 에너지는 가벼운 상승 흐름과 상충하며 이번 회차처럼 빠르게 변화하고 확산되는 시기에는 그 무게감이 기운의 순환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45번은 이번 회차의 흐름과 완전히 어긋나는 종결의 파동을 지녔기 때문에 출현 가능성보다는 침묵 가능성이 훨씬 큰 숫자라 판단됩니다. 이처럼 제외수는 단순한 배제의 의미를 넘어 이번 회차의 기운과 맞지 않는 흐름을 사전에 정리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결국 기운과 맞지 않는 숫자는 과감히 정리해야 남은 번호가 진짜 에너지를 가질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숫자를 제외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이제부터는 당첨을 부르는 환경까지 함께 만들어야 하겠죠. 로또라는 것은 단순한 행운이 아니라 기운이 어느 한순간 정돈되어 우주와 연결되는 작은 파동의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삶의 공간, 즉 집이라는 곳을 어떻게 정비하느냐에 따라 당첨을 이끄는 기운이 스며들 수 있는지가 결정되곤 하지요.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공간은 부엌입니다. 부엌은 불의 기운을 품고 있어 재물의 흐름을 관장하는 곳인데요. 이곳이 흐트러져 있으면 들어오는 돈의 기운이 쉽게 흩어지게 됩니다. 가스레인지와 싱크대가 너무 가까이 있다면 물과 불의 기운이 충돌하면서 재물이 자리를 잡지 못하고 빠져나가는 현상이 생기곤 합니다.
그럴 땐 작은 식물 하나를 중간에 놓거나 우드 소재의 칸막이를 살짝 세워 기운의 충돌을 완화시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냉장고 위에 전자레인지나 전기밥솥을 겹쳐 올리는 것도 피하셔야 합니다. 이러한 조합은 금기운과 화기운이 충돌하며 가정의 경제적 리듬을 깨뜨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혹시 집 구조상 부엌문이 현관문과 마주보고 있다면 재물이 들어오자마자 곧장 빠져나가는 구조라고 보셔야 합니다. 이럴 땐 커튼이나 식물로 흐름을 차단해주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공간은 거실입니다. 거실은 집안 전체의 기운이 순환하는 중심지 같은 곳입니다. 소파는 벽을 등지고 앉을 수 있도록 배치해야 하며 가능하다면 창을 마주보는 방향으로 놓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등을 보호해주는 구조가 되어야 기운도 뒷받침을 받는다고 하죠. 소파 앞 테이블은 각진 형태보다는 둥근 형태가 더 기운을 부드럽게 흐르게 하고 TV는 북서쪽이나 남쪽 벽에 두되 그 앞에 거울이 비치지 않도록 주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TV에 반사된 거울은 기운을 분산시키고 흐름을 왜곡하는 역할을 하기도 하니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로또를 구매하신 후 용지를 어디에 두느냐도 매우 중요합니다. 안방이나 침실의 북동쪽, 조용한 벽 쪽에 작은 나무함이나 봉투에 넣어 두시고 그 위에 붉은색 천을 가볍게 덮어주시면 좋습니다. 또 라벤더 향처럼 안정과 직관을 도와주는 향을 함께 두시면 숫자와의 기운이 조금 더 가까워지는 효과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집이라는 공간이 정돈되면 우리의 마음도 정돈되고 그 정돈된 기운 위로 행운이 스며들 수 있는 자리가 열립니다. 기운이 들어올 길을 열고 스스로를 당첨의 흐름에 맞춰보는 것. 그것이 바로 풍수가 전하는 작은 기적의 시작입니다. 오늘도 저희 채널과 함께 해주신 소중한 구독자님께 진심으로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숫자 하나하나에도 기운이 있고 그 흐름을 읽어내는 데에는 단순한 확률을 넘어선 간절함과 준비된 마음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매주 이 흐름 속에서 스스로의 에너지를 정돈하고 한 주의 운을 스스로 맞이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간 구독자님과 제가 함께 나눈 이 집중의 순간들이 그 어떤 행운보다도 더 큰 의미를 가진다고 믿습니다. 혹시 여러분만의 생년월일로 개인적인 기운을 알고 싶으신가요? 댓글에 태어난 연도와 월, 일을 남겨주시면 구독자님만을 위한 맞춤형 개인 행운 숫자도 정성스럽게 분석해서 전달드리겠습니다. 이 작은 연결이 정말 큰 기운의 문을 열어주는 열쇠가 될 수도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되고 댓글로 남겨주시는 소원 하나하나는 저희가 매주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바라보게 됩니다. 소중한 그 바람 저희가 끝까지 함께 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혹시 지금 마음속에 떠오르는 딱 한 숫자가 있으신가요? 그 숫자가 바로 이번 회차 당신의 인생을 바꿀지도 모를 기운의 불씨일 수 있습니다. 그 숫자 절대 흘려보내지 마세요. 이번 주는 정말 무언가 달라질 수 있는 흐름입니다. 행복한 금요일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